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당신은 어떤 세상에 살고 싶으신가요?
내 영혼 연약.
지금 화면 위에 보이는 자유마을 웹사이트 링크를 누른 후 자유마을에 가입해주세요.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면 자유마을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함께 볼까요? 주한미군 철수. 반대 클릭. 한미동맹. 찬성 클릭. 자유우방협력. 찬성 클릭. 대한민국 건국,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찬성 클릭. 육이오 북한 침략. 찬성 클릭. 연방제 북한으로 흡수 통일. 반대 클릭. 북한 삼 대 세습체제. 반대 클릭. 사회주의. 반대 클릭. 자유통일. 찬성 클릭. 북한 해방. 찬성 클릭. 주사파 척결. 찬성 클릭. 자유대한민국 체제. 찬성 클릭. 자유마을. 찬성 클릭. 국가보안법. 찬성 클릭. 핵 폐기. 찬성 클릭. 동성애 차별금지법. 반대 클릭. 이 내용에 동의하신다면 당신도 자유마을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접속하신 자유마을 웹사이트에 있는 자유마을 신청서를 같이 작성해 볼까요? 여기 보이는 이름이라고 적힌 칸을 클릭해 볼게요. 여기에 이름을 작성해 주세요.
모두 작성하셨으면 생년월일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볼게요. 생년월일 여섯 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완료하셨으면 이제 내 지역을 선택해 볼게요. 여기 시도 선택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주세요. 내 시도를 선택한 후 이제 시군구 선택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볼게요. 내 시군구를 선택한 다음 읍면동 선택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볼게요. 내 읍면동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다 완료하셨다면 이제 연락처라고 적힌 칸을 눌러볼게요. 여기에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성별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주세요. 본인이 성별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인이 있으시다면 추천한 사람의 이름 그리고 연락처까지 꼭 작성해 주세요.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해 주세요. 이 네모를 누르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신청하기라고 적힌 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당신도 자유마을 회원이 되셨습니다. 위의 정보는 목적 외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유마을에 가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자유마을에 가입을 하실래요? 이미 한 사람 손 들어봤다, 한 사람. 여기서 손 안 든 사람들은 간첩이지. 손 안 든 사람들은 돈 내고 가, 알았죠? 밥값 내고 가라고. <clears throat> 요것을 삼월 이일 전까지 몇 명 해야 된다고요? 삼천만 명, 삼천만 명. 그러니까 자유마을에 안 들어온 사람은 바로 간첩이야, 간첩. 누가 간첩이냐? 이재명 간첩이야. 응? 다 간첩이야, 다 간첩이란 말이야. 이번에 간첩을 싹 잡아서 소탕해야 돼. 이와 같은 걸 또 동의 안 하는 놈들은 그건 대한민국에 살면 돼, 안 돼? 북한으로 가야지. 그런데 국민들이 어리석어서 국민의 절반이 사기를 당한 거야. 사기를 당했다는 걸 다 확인했으니까 에, 내일은 그 롯데호텔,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수도권에 있는 장로대회를 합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들은 한 사람도 오면 안 돼요. 또 밥 십오만 원짜리 얻어 먹으려고 오면 안 돼. 내가 돈이 없어. 아까 우리 손상대 교수님은 오늘 여기 온 사람도 내일 다 오라 그러는데 누구를 뭐 누구를 죽이려고 산정했나 그랬지.
수도권에 있는 장로님들만 다 오시라고. <clears throat> 전국에 있는 이십오만 장로님들이 백 퍼센트 자유마을에 다 들어와야 돼. 그래서 내일 하는 특별히 장로대회는 내가 주최해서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해달라 그래서 해주는 거야. 왜 우리는 못 들어가게 하냐 그래. 그래서 언제 못 들어가게 했냐고. 그래서 장로들 이십오만 명은 다 자유마을에 들어오고, 내가 지금 전국에 오백 개 단체를 조직하고 있어요. 제일 재향군인회, 그 다음 무슨 해병전후에 오백 개 단체를 조직하고 있는데, 이 오백 개 단체가 삼월 일일 전까지 백 퍼센트 자유마을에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여성연합회, 노인연합회, 하여튼 간에 싹 전체가 들어오도록 내가 엠오유를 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다음에 모레 금요일 날, 금요일 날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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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산 고양 거기서 또 <clears throat> 자유마을 대회를 합니다. 한번 비춰주시고 고양 파주 대회입니다. 어디 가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스케줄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주시고, 어, 우리는 일 년 반 동안에는 제일로 해야 될 순서를 여기 목회하는 사람들, 뭐 사업하는 사람들 다 있지만은 일 년 반 동안 이천이십사 년 어, 사월 십일 오후 여섯 시 전까지는 모든 국민들이 이 일을, 이 일을 제일 번의 순서로 삼고 행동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부터 그렇게 해 주시기를 동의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